죽어버려. 죽어버려.
대지는 붉게 물들여지리라.
빈틈! 나를 가로막는 모든 것은 불타리라!
대지는 붉게 물들여지리라.
마지막이다!
너를 삼키리라.
다음에는
바다의 분노를 느껴봐. 쓸어버려! 짜증나. 짜증나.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나를 가로막는 모든 것은 불타리라! 빈틈! 빈틈! 보아라. 포기하라. 빈틈!
마지막이다!
대지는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짜증나.
이 땅을 더럽히려는 자들이여.
마지막이다!
짜증나.
대지는 붉게 물들여지리라.
빈틈! 빈틈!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너만 떨어집니다.
대지는 붉게 물들여지리라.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짜증나. 짜증나.
붉은 파도가
나를 가로막는 모든 것은 불타리라. 바다의 분노를 느껴봐. 쓸어버려! 빈틈! 빈틈! 보아라. 고귀한 불의 윤무를! 빈틈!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빈틈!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모든 것은 불타리라! 빈틈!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짜증나. 짜증나. 보아라. 고귀한 불의 윤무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마지막이다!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짜증나. 짜증나. 모든 것은 불타리라! 차! 차! 보아라. 고귀한 불의 윤무를! 빈틈!
대지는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마지막이다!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나를 가로막는 모든 것은 불타리라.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너만 떨어집니다.
마지막이다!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짜증나, 짜증나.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빈틈! 빈틈! 모든 것은 불타리라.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마지막이다!
너만 떨어집니다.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짜증나, 짜증나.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빈틈! 보아라. 고귀한 불의 윤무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바다의 분노를 느껴.
마지막이다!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짜증나. 짜증나. 나를 가로막는 모든 것은 불타리라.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빈틈! 빈틈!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짜증나.
너만 떨어집니다.
짜증나.
대지 붉게 물들여지리라. 붉은 파도가 너를 삼키리라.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짜증나. 짜증나.